그러니까 몸에서 먼 쪽보다는 가능하면 심장에 가까운 쪽이 역시 충격을 주는 게 좀 더 효과가 있겠죠.
가까운 쪽.
버튼을 누르면
어우,
네. 사실은 범죄자들이 더 겁이 많아요.
네.
그러면 뭐 갑자기 누가 나를 공격하는데 저기 잠깐만요 하면서 가방에서 이거 주슴주슴 꺼내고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.
네. <laughs>
거기다가 지금 여성이기 때문에 뭐 크게 나에게 저항을 못할 것이다.
그렇죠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여성 호신술 ASAP 전문가 김기태 사부님을 모시고, 네, 여성 호신술 용품인 전기충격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언박싱이고요. 네. <laughs> 네, 테이프도 안 뜯은 언박싱입니다.
아직 테이프도 안 뜯었네. 네.
네.
언박싱 촬영을 위해서 제품 설명서가 있고, 그리고 박스 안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USB 케이블, 그리고 이제 본체가 들어있는데 생각보다 본체가
네. 정말 조그만데요?
네, 작네요.
네.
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호신용품 같은 거를 평소에 소지하고 다니는 것 자체가 사실 좀 부담스럽거든요.
네.
이런 걸 하나를 주머니에, 특히 이제 여성분들 이제 그 요즘 이제 많이 그런 문제의식이 많이 제기되고 있는 게 왜 여성 의류에는 주머니가 없냐. 예. 그런 경우가 사실 정말 많아요.
그러네요. 예, 예.
네. 그래서 항상 뭐 핸드백을 들고 다녀야 되고, 그러니까 핸드백에 이런 물건들을 이제 넣고 다니다 보면 꺼내는데 좀 더 시간이 걸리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사실 저도 이제 이런 호신용품 같은 거 사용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가끔씩 이제 강의 같은 데서 설명을 드릴 때 늘 얘기하는 게, 항상 이거를 내가 쓰고 싶을 때 내 손에 쥐고 있어야 된다.
그렇죠.
네. 안 그러면 뭐 갑자기 누가 나를 공격하는데 저기 잠깐만요 하면서 가방에서 이거 주슴주슴 꺼내고 그럴 수는 없는 거잖아요.
네. <laughs>
거기다가 지금 뭐 뚜껑도 있는데, 아, 제가 뚜껑 좀 뺄게요.
예.
<laughs> 막 이래가지고, 예, 뭐, 아, 저기서 스위치 켜고, 예, 막 이러려면 사실, 예, 이런 호신용품을 쓰는 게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거죠.
이제 스위치를 켜고. 네. 네.
그래서 이제 그 호신술 같은 게 일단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사실은 이제 그래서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한데, 뭐 어쨌든 지금 휴대성이라는 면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이거를 평소에 쓸 일이 없으면 결국 어딘가에 처박아 놓게 되고 가방에서도 제일 아래쪽에 들어가게 되고 이렇거든요.
예. 예.
근데 이게 평소에 이제 보조 배터리로 쓸 수 있다라고 하면 뭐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내려서 집까지 걸어가는 길에 이제 꺼내가지고 보조 배터리처럼 이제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 네. 네. 네.
걸어가시면서 집에 귀가하시는 길에 핸드폰 충전도 할 겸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케이블로 이렇게 연결해서 들고 다니시면 크게 부담 없고 필요할 때 유사시에 언제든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그렇죠. 예.
네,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추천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. 네. 동 한 번으로 신고되고, GPS 바로 전송, 문자, 영상이랑 위치 정보 전송되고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네.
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본적으로 제품을 개봉을 하시면 이 라이트 모드로 되어 있어요. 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전원 버튼을 눌러주시면, 네, 라이트가 들어오죠. 경보기 모드. 네. 맨 오른쪽으로 스위치를 돌려주시면, 네, 누르는 순간 이렇게 소리가 나고, 계속 누르고 있으면, 네, 이런 식으로, 네, 소리가 납니다.
어, 소리 좋네요. 예.
이게 지금 설명서상으로는 90데시벨?
음.
네, 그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네, 꽤 소리가 큰 편입니다. 예전에 그 호신용품 관련한 그 글을 쓴 게 있는데 거기서도 언급을 했던 부분인데, 이 소리가 사실 이 현대 특히 도시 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너무 흔한 소음이에요, 이게.
아, 그러네요.
네.
예.
그래서 뭐 예를 들면 주차해 놓은 차 이렇게 잘못 건드려도 비슷한 소리가 나잖아요.
오, 예.
네. 그 소리가 훨씬 크죠.
네.
네. 그래서 상황을 모르는 사람들이 멀리서 이렇게 소리만 들었을 때는 사실 이게 좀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.
그러네요.
네. 이제 여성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가해자들은 대부분 그 여성이기 때문에 뭐 크게 나에게 저항을 못할 것이다.
그렇죠.
네, 이렇게 예상을 하고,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자기가 좀 이렇게 범행을 저지르기에 좀 편해 보이는 대상을 고른 건데, 의외로 뭐 이런 경보기를 작동을 시킨다거나 아니면은 꼭 뭐 그런 게 아니더라도 어떤 저항의 어떤 제스처를 취한다라고 했을 때 의외로 당황하게 됩니다. 그리고 그때 이제 생각이 굉장히 복잡해져요. 내가 여기서 얘를 더 확실하게 제압을 할 것이냐, 아니면 지금 여기서 빨리 포기해버리고 일단 이 사람을 버리고 내가 피해 있다가 뭐 다시 한번 그걸 재시도를 할 것이냐, 아니면 완전히 포기를 할 수도 있겠죠. 정말 마음 이제 좀 소심한 그런 범죄자들도 있어요, 분명히.
<laughs>
네, 없지 않습니다. 이제 우리가 되게 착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그러니까 영화나 드라마나 만화의 영향이 너무 큰데 악당들이 굉장히 이렇게 대범하고, 예, 겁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범죄자들이 더 겁이 많아요.
아, 그렇죠. 예. 네. 네.
그래서 엄청 계획을 세우고 왜 습만튀 억만튀라 그러잖아요.
네.
그런 짓을 왜 하냐면 사실 그렇잖아요. 자전거 타고 이렇게 지나가면서 툭 이렇게 쓱 만지고 가는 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, 사실.
네. 네.
자기도 아마 이게 뭐 만졌는지 안 만졌는지 아마 그것도 잘 모를 거야.
네.
근데 그런 걸 하는 이유는 내가 뭔가 이 사람의 개인 영역을 침범을 했는데, 그러니까 그런 어떤 가해 행위를 했는데 안 들키고 안 잡힐 수 있는 방법을 엄청나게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런 찌질한 짓을 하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
예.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서 이런 경보기 같은 게 효과가 없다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. 뭐 혹시라도 누가 뭐 이렇게 좀 다가오는 것 같다, 불안한 것 같다 하면 일단 이 케이블 뽑으시고, 네, 준비 모드를 좀 갖춰 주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우선은 경보기 모드로 맞춰 놓으시고 잠금 해제해 놓으신 상태에서 했는데 누가 갑자기 다가온다 그러면은 네, 이렇게 눌러주시는 거죠. 일단 상대방을 놀라게 만들어서 뭐 내가 다른 곳으로 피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를 번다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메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전기 충격기인데, 지금 이제 평소에는 이렇게 안전 캡이 씌워져 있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전기 충격기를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스위치를 눌렀을 때 전류가 통하고 떼면은 전류가 끊어지는데, 그래도 이 부근에 약간의 잔류가 남아 있을 수 있어요.
잔류가,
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몸에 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캡을 착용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약간 힘을 줘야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뭐 자주 쓰시다 보면 조금 더 헐렁해지겠지만 어쨌든 안전에 좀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요 지금 보이시죠? 요 마치 그 벌레들 그 주둥이처럼 생겼죠?
그러네요.
네.
네.
네, 그래서 요 부분을 자, 이제 스위치를 전기 충격기 모드로 바꾸시고, 네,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네, 버튼을 누르면
어우.
네, 이렇게 좀 전류 통하는 게 보이시죠?
네.
네, 설명서상으로는 2만 볼트입니다. 2만 볼트가 사실 엄청 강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나 이런 데 보는 경찰들이 쓰는 테이저건 있죠. 그런 경우에, 그러니까 정말로 특수 목적을 위해서 허가된 사람들만 사용할 수 있는, 네, 그런 테이저건의 경우에 이제 국내 기준이 한 5만 볼트에서 6만 볼트 정도 됩니다.
네.
예, 6만 볼트를 넘어가면 안 돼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6만 볼트가 가장 강하다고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총포상 같은 데서 구입할 수 있는, 예, 좀 돈을 좀 많이 주고 구입할 수 있는 민간용 전기 충격기 같은 경우들이 한 3만에서 4만 볼트 정도 됩니다.
음.
이제 그거는 소지 허가를 따로 내셔야 돼요. 그만큼 위력이 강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뭐 일반적으로 많이 쓰시기보다는 주로 이제 막 경비업체 종사자들이라든지 뭐 이제 약간 좀 그래도 내가 좀 더 강력한 위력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구입을 하시게 되는데, 뭐 사실 소지 허가 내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. 보통 그 총포업체 가서 나 전기 충격기 살 건데 좀 센 게 필요하다, 소지 허가를 같이 좀 내달라라고 이제 부탁을 하면 보통 이렇게 그 신체 그 건강검진 받으면 그 신체 그 건강 그 확인서가 있어요. 네. 그거 이렇게 같이 제출하시면은 보통 이렇게 같이 처리를 해줍니다. 네. 확인 아니면 뭐 본인이 직접 하셔도 돼요. 네. 크게 어려운 절차는 아닙니다. 그래서 이제 하시면 되고, 이제 요런 지금 제품 같은 경우는 그런 소지 허가 없이 돈만 내면 그냥 바로 사실 수 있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네. 네. 익일 배송 뭐 이런 거 아마 가능할 거예요.
네. 네.
네. 그런 식으로 구매를 하시는 제품 중에서 2만 볼트면 그래도 강한 편에 속해요. 이 사람이 정말 몸이 찌릿찌릿해서 조금 약간 둔해지는 정도? 네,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 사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이거를 잠깐 이렇게 이런다고 이걸 해가지고 바로 탁, 네, 그냥 이런다고 이 사람이 충격을 받지는 않습니다.
네.
한 2초, 3초 이상 계속 갖다 대고 계셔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네. 그랬을 때 주로 이제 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위는 이런 허벅지 같은 곳이에요.
네.
네, 내가 이걸 이렇게 손을 위로 드는 것보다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, 뭐 주머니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바로 갖다 댈 수 있는, 네, 요 각도가 가장 좋습니다.
네.
아니면 상대방이 아주 가깝게 다가왔다 라고 하면 이제 뭐 이 사람이 이렇게 있으면, 네, 가까이 있으면 이렇게 끌어안는 것처럼 해서 <laughs> 안 철게요.
오,
네, 이런 목 같은 데 갖다 대시는 게 사실, 네, 가장 좋습니다.
잔류, 잔류. <laughs> 네.
네, 이랬을 때 이제 그러니까 맨 피부에 사용하시는 게 일단 가장 효과가 좋고요.
그렇죠.
네, 그리고 팔다리 쪽, 그러니까 몸에서 먼 쪽보다는 가능하면 심장에 가까운 쪽이 역시 충격을 주는 데 좀 더 효과가 있겠죠.
가까운 쪽.
이제 그런 사용 요령을 좀 알아두시면 좀 더 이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, 예, 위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요?
네.
무언가의 상징으로 많이 쓰는 과일이죠.
네.
네, 거기에다가 네, 그래서 네, 이 바나나가 전기가 통하는 저게 아니어서, 네, 이건 그냥 꺼져버리는 이런 식으로.
실제로 보다 지치셔도 됩니다.
이걸로 완벽하게 상대를 쓰러뜨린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이거를 사용을 하시면서 상대방을 잠깐, 예, 멈춰놓고 놀라게 하거나 좀 움직임을 둔하게 만들어 놓고 내가 어떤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는, 예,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앱이랑 연결을 시키시면, 네, 247SOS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스마트폰에 설치를 하시고 블루투스로 이 기계와 핸드폰을 연결을 해 놓으시면은 이거를 이렇게 경보기가 됐든 전기 충격기가 됐든 사용하시는 순간 핸드폰 앱이 작동을 하면서 그 주변 상황을 녹화를 하게 되고요. 그리고 바로 내가 설정해 놓은 지인이나 경찰, 이런 곳들의 구조를 요청하는 문자가 전송이 됩니다. 그래서 도움을 받거나 혹은 나중에 이제 차후에 어떤 법적인 절차를 밟아야 할 때 필요한 그런 증거들을 남기기에 굉장히 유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이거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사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, 네, 여성분이라면 제가 구독자면 이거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
남성 구독자 100%. <laughs>
<laughs> 여성 구독자라고 하시고 댓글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숨어있는 0%의 여성 구독자 찾기.
<laughs> 네, 오직 한 분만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이거 사실 지금 시중에서 상당히 고가에 판매되는 제품이더라고요. 그러니까
이게 좋은 겁니다. 이거 프리미엄형이에요, 제일 좋은.
계신다면 꼭, 네, 신청하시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개이득!
네, 댓글이 없었다고 <laughs> 말해서.
<laughs>
그럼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
네.